하던 교육 공간을 벗어나가지고 교육을 하게 됐지만 어쨌든 오늘을 저녁 아홉 시 또 오늘은 강사님, 그 이순석 강사님 모시고 그 경영개선 실천 노트든지 어, 질문하실 게 있으면은 그런 거를 질의하시면 충분하게 답을 얻으실 수 있는 직접 노트를 작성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녁에는 해서 우리 이천십구 년에 강소농 기본 교육을 받으시는 분들이 어, 꾸준하게 이어
팀장님 너무 프로페셔널 하신데요.
심화 교육을 꼭 들으셔야만이 저희들이 강소농이라고 하는 그 명칭을 붙여드리기, 내가 어떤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은 그런 사업을 받기 위한 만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어쨌든 이십일 시까지 저녁 아홉 시 내용을 또 교육을 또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을 대상으로 삼십칠 명의 작고 강한 농업을 우리가 강소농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역량도 향상시키고 어떤 기술 교육도 배우시고 아니면은 그 타 그 내용을 보시고 각자 올해의 경영 목표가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강소농이 지금 그 예천군의 교육을 이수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올해는.
아니다.